안녕하세요. 네오아카데미의 하나히라입니다. 오늘은 에어브러시를 이용해서 캐릭터 얼굴 채색하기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저는 평소 채색할 때 에어브러쉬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간단하게 경도와 최소 사이즈, 투명도 요 세 가지를 조절해가면서 쓰면 자유롭게 원하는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이 브러쉬 하나로 대부분을 채색하고 있습니다. 그럼 채색 강좌 들어갈게요. 먼저 에어브러쉬를 선명하게 놓고 머리카락 아래 그림자를 진행합니다. 이제 목도 간단하게 그림자를 표현해 줄 건데요. 목은 브러쉬를 좀 부드럽게 놓고 경계를 흐릿하게 표현해 줄게요. 지우개로 지워주는 것도 괜찮아요. 다시 에어브러쉬를 부드럽게 놓고 크기를 조그맣게 조정해서 눈 주변을 채색해 줍니다. 특히 코 같은 부분을 채색할 때 부드럽게 표현해서 입체감을 살려줍니다. 캐릭터에 생기를 더해주는 홍조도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퍼지게 채색해줄게요. 간단하게 명암 초벌 채색이 끝났으면 진한 색을 선택해 더욱 선명하게 채색해줍니다. 눈의 흰자 부분을 채색할 때는 살색 부분이 맞물리는 곳에는 부드럽게 채색해줘서 너무 경계가 딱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고 있어요.
눈꺼풀의 그림자를 채색해줄 때 다시 에어브러쉬를 단단하게 설정하여 채색해줍니다. 눈동자와 이렇게 그림자를 맞춰주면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내줄 수 있어요. 동공도 그려줍니다. 머리카락 채색을 할 때는요, 브러쉬의 최소 사이즈를 줄여서 끝으로 갈수록 어느 정도 뾰족하게 표현되도록 브러쉬 설정을 조정해줍니다. 머리카락 위쪽에서부터 차근차근 결 묘사를 해줍니다. 이 설정을 유지한 채로 브러쉬 크기를 바꾸어 가면서 다듬어 줄게요.
하이라이트를 찍을 때에는 더 브러쉬를 조그맣고 날렵하게 나올 수 있도록 조정해서 톡톡 찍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모자 그림자를 표현해준 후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